네, 안녕하세요. 바코티비 여러분, 바코입니다. 네, 오늘 네, 대사리 물때가 돌아왔습니다. 대사리가 뭐냐면은 어, 물이 많이 빠지는, 민물이 많이 높아져가지고 바닷물이 많이 빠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바다 깊은 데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잔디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서 일 박 이 일, 일 박 이 일 한번 해루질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또 안전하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바다에서 볼게요. 안녕. 네, 바코티비 여러분, 바코입니다. 아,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아, 오늘 포인트는 어, 키조개가, 키조개가 있는 포인트라고 하니 한번 키조개 뽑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깐부형하고 또 슛돌이 형하고 안전하게 또 이렇게 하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물속 영상 보여드릴게요. 안녕. 바코티비 여러분, 수온은 확실히 많이 내려갔고 물색이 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꽝이 없는 슛돌이 형과 함께라면 <laughs> 두렵지 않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 번에 어, 이만큼 뭉쳐있었어.
진짜로?
어.
탑이야?
어?
탑?
어.
뭐야, 씨.
깜짝 놀랐어. 와, 씨. 형, 내가 이만큼 한 번에. 와, 진짜 크다. 어, 좋아, 좋아. 어. 형, 우리 집, 어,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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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됐어! 잠깐만, 살짝이야. 이제 마무리하고 퇴소합니다. 와, 오늘 키조개, 키조개 있다 했는데 키조개 하나도 못 봤습니다. 아, 얼른 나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할배? 이거 할배 정도가 아니고 이거. 와, 오늘 최선을 다했다. 자, 이게 지금 대광어를 해체하고 계십니다. 해체. 어디 횟집이시죠?
짱돌집이요.
아, 짱돌집. 어이구, 아이고, 빛이. 어, 네. 아, 좋다, 좋다. 각도 좋다. 여기 좋다, 좋다. 아, 진짜 크다. 오, 살아있어. 뻐끔뻐끔거리는 거 봐.
아니네.
어, 이빨 벌려. 아, 괜찮아. 광어야, 미안해.
개소리 하지 마.
톱질하는 거 아니시죠?
아니에요. 칼이 안 먹어.
형, 이수, 형, 이수, 형, 형, 이쑤시개 준비됐어?
거기까지만 잘라도 돼요?
이쑤시개. 한번 보여줘봐, 이쑤시개.
아니, 됐어요. 거기까지만 잘라도 돼요.
잠깐만.
머리까지 안 잘라.
어.
머리. 아, 제대로네.
자, 이게, 한번 제껴가지고 뿌덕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파, 미안. 아. 우와, 저 뭐예요, 그거?
되죠?
튜브야?
내장 이거 빼야 돼.
아. 네, 바코티비 여러분. 살생 현장을 보셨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